안녕하십니까. 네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주요 공기업 기출문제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, 신의 공기업이라고 불리는 주요 금융공기업. 자, 입사하려는 분이 정말 많습니다. 자, 하지만 중요한 거는 필기를 얼만큼 잘 보느냐. 그리고 필기를 잘 보기 위해서는 기출문제에 대해서 완벽한 그 정보와 그걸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좀 하셔야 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그 산업은행 기출문제를 설명을 드릴 텐데, 여러분 뭐 공준모라든가 주요 공기업 사이트에서 기출문제를 찾아보신 분은 알겠지만 맞나요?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알려주는 사이트, 제가 운영하는 그 사이트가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은, 제가 아마 웬만한 그 공기업 사이트 이상으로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받는 방법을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. 그 카페 네이버 닷컴, 저희 그 다음에 톰슨이죠. 저희 학원 그 네이버 카페인데요. 여기서 네이버에서 아니면 톰슨에듀 네이버 카페 하시면 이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 이 사이트에 이제 들어오시면 이렇게 이제 저희 톰슨에듀 카페가 있는데, 저희는 뭐 공준모 이런 데처럼 뭐 엄청나게 많은 그 게시판, 게시글과 그리고 그 뭐 커뮤니티 그런 걸 구축하고 있지는 않지만 딱 선택과 집중을 했습니다. 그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여러분이 그 사이트 카페에 들어간 가장 중요한 이유가 기출문제잖아요. 자, 그래서 주요 이제 기업들 기출문제를 거의 뭐 사실 뭐 웬만한 데보다 더 많이 저희가 보유를 다 모아놓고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알겠지만, 자, 무역협회 기출문제 저희가 뭐 언제부터냐? 이천팔 년부터 거의 뭐 완벽하게 거의 다 복원을 하고 있어요. 이천, 그 다음에 어디냐? 자, 코트라 기출문제. 자, 코트라 준비하신 분이 많죠. 자, 여기 보시면 이천이 년부터 한, 한 해도 빠뜨리지 않고 이천이십 년까지 자, 완벽하게 기출문제를 저희가 다 가지고 있습니다. 거의 다 복원을 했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주요 공공, 금융공기업, 주요 공기업. 자, 예를 들면 주요 공기업 중에서도 뭐 되게 많습니다. 공기업, 이게 뭐 지금 번호가 지금 엄청 많은데, 그래서 코이카 같은 경우도 뭐 쫙 연도별로 있죠. 이천십, 뭐 쭉 해갖고 다 올라가 있고, 뭐 농수산물유통공사, 뭐 서부발전, 뭐 등등 공기업 기출문제가 많습니다. 자, 금융공기업. 자, 여기 눌러보시면 금융공기업이 나오는데요. 자, 어때요? 여기 뭐 금융공기업도 지금 여기 뭐 그 번호 넘버링만 해도 지금 뭐 저희가 지금 이십 번 어마어마합니다. 지금 자료가 지금 다 많습니다. 산업은행 한번 쳐볼까요? 산업은행에서, 자, 산업은행 하면 뭐 최근 연도 뭐 다 있죠. 이천이십 년도, 십구 년도, 십팔 년도, 이십 년도, 십팔 년도, 그쵸? 어, 십육 년도, 십칠 년도, 십구 년도 뭐 직렬별로 다 기출문제가 지금 복원이 돼 있고, 자, 언제부터 있나요? 한번 쭉 한번 볼까요? 이천오 년도 그 기출문제부터, 이천오 년도니까 뭐 거의 한 십오 년도, 십오 년치의 기출문제를 다 가지고 있죠. 자, 자, 그러면 이제 이 사이트에서 요, 여러분이 기출문제를 원하는 기출문제를 다 받으시려면 일단 그 카페에 가입을 하셔야겠죠. 그 가입 조건은 여기 보시면 공지사항에 등업 조건이 좀 나와요. 음, 공지사항에 어디냐, 네, 등업 안내 공지사항이 있는데, 이 뭐 일단 그 유튜브 여러분 지금 보시는 유튜브 구독을 좀 하셔야 돼요. 유튜브를 구독을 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뭐 그 뭔가 이제 등업이 되기 위해서는 이제 시사 용어라든가, 그다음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기출문제 품앗이, 저희 품앗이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집단 지성의 효과라고 할까요? 여러분들이 품앗이 해주는 것들을 다 저희가 반영을 해서 또 업데이트를 해요. 그래서 최대한 양질의 기출문제 복원을 해서 여러 가지 제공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정회원이 되시면, 정회원이 되시면 여러분들이 여기 뭐, 뭐 산업은행뿐만 아니라 뭐, 예를 들어 수출입은행 한번 쳐볼까요? 뭐 최근 연도까지 다 있죠. 자료가 다 있습니다. 그래서 웬만한 그 기출문제는 아마 시중에서 구하기 어려운, 어려운 자료까지 거의 저희가 다 가지고 복원을 좀 해놓은 상태예요. 그래서 여기서 좀 정회원도 가입하시고, 저희, 저희와 커뮤니케이션도 좀 하시고, 그렇죠. 그 다음에 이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 필기 준비 잘 하셔서 좋은 결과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